그룹이 주최하는 한화 팝&클래식 여행은 공연 관람 기회가 적은 지방도시를 대상으로 대중성과 예술성을 갖춘 품격 있는 공연예술문화 체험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문화예술의 저변을 확대하기 위해 지난 2004년부터 시작됐죠. 올해 한화 팝&클래식 여행은 대전과 천안 등 지방도시를 중심으로 총 4회 공연을 모두 마치고 어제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한화 팝&클래식 여행은 다양한 음악 연주를 쉽고 재미있는 해설을 곁들인 프로그램으로 구성해 선보임으로써 청중들로부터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 한화 팝&클래식 여행의 테마는 뮤지컬 스토리로 관객들의 귀에 익숙한 뮤지컬과 영화음악을 중심으로 선곡됐으며, 이를 통해 관객들은 부담 없이 연주자의 공연에 몰입하면서 특별한 이야기를 가진 멜로디를 감상하며 큰 감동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연주를 맡은 뮤지컬 팝스 오케스트라는 한국을 대표하는 팝스 오케스트라 중 하나로 뮤지컬 분야에서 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공연에는 뮤지컬계의 대표적인 디바로 통하는 뮤지컬 배우 홍지민 씨와 팝페라 그룹 카이로, 소프라노 한아름 씨가 협연해 매회 90% 이상의 객석 점유율을 기록하는 등 청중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한편 그룹은 공연 문화 발전을 위해 꾸준히 메세나 활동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한국 교향악단 발전을 이끌고 있는 예술의 전당 교향악축제를 16년간 지속적으로 후원해오고 있으며, 2013년부터는 우리나라에서는 쉽게 접할 수 없는 세계적 수준의 연주자를 초청해 고품격 클래식의 진수를 전하는 한화 클래식 공연을 개최하며 클래식 애호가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